국민 MC 유재석이 국민 메신저로 꼽히는 카카오톡에 아예 가입도 하지 않은 사실이 공개됐다. 팔 일 MBC 예능 놀면 뭐하니? 에서는 JMT 유본부장 유재석 이 식당에서 우연히 JMT 최종 면접자 미주와 재회하는 모습이 그려졌다. 유재석은 메신저 대신 문자로만 연락을 고집하는 이유에 대해 요즘 카톡이나 이런 게 많다 보니 연락에 대해서 피로감이 있다. 저도 사실 카톡에 가입을 안 하는 이유가 그거다라고 밝혔다. 이때 분명히 콩트임에도 갑자기 화가 난 듯 제발 카톡에 가입 좀 하시라고 대뜸 요구하는 미주. 알고 보니 미주는 평소 유재석이 카톡을 하지 않아 몹시 불편했던 것. 미주는 혼자만 단톡방에 없으시다. 답답하다. 제가 이때 만날 건데 어떠신가요? 다시 연락을 드려야 하지 않나라며 왜 이렇게 튕기시냐. 가입 좀 하시라고 현실적인 불편을 하소연하기 시작했다. 이에 유재석이 그거 가입하면 너무 싫은 게 계속 카톡카톡 하는 것이라고 거부하자 곧바로 미주는 알림 설정을 무음으로 해놓을 수 있다. 제가 해드릴 테니 딱 한 달만 해보시라고 제안했다. 결국 유재석은 진짜 이런 이야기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저 엠비티아이에서 아이다라며 내향적인 성격 때문에 쏟아지는 메신저 연락이 버겁다고 토로했다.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에프피로 서로 일치하는 유재석과 미주는 만나고 싶어 연락하는데 막상 약속을 잡으면 그날 힘들어질 것 같은 느낌이 있다라는 등 내향인만의 공감대를 나누기도 했다.